자, 반갑다. 작년에 징그럽게 듣고 올해 또 들으려니까 열받지, 동영상. 야, 근데 찍는 나는 얼마나 징그럽고 열받겠냐, 그치? 이해 좀 해. 자, 일단 올해는 이 학년에 들어와서 이제 동아시아사라는 과목을 시작하게 됐지, 그치? 어, 물론 작년에 우리가 세계사에서 어, 물론 시간이 별로 없어서 어, 세계사를 전체 다 나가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세계사가 어떤 과목인지 너 알고 있잖아, 그치? 근데 분명히 세계사가 멀쩡히 동서양을 다 다루는데 그 동양, 그 중에서도 동아시아사, 동아시아만 다루는 이 과목이 왜 개설되었는가? <clears throat> 이거에 대해서는 내가 너희랑 처음 만났을 때, 즉 첫 시간에 내가 이야기를 했어. 어, 어떻게든 역사를 세 과목, 한국사, 세계사 외에도 어떤 과목 하나, 근현대사가 한국사로 합쳐지면서 어, 비어버린 그 과목에 처음엔 문화사가 들어갔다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면서 문화사는 튕겨나가고, 어떻게든 역사를 두 과목이 아니라 세 과목을 개설시키기 위한 사학계의 움직임이 어, 이렇게 파행으로 나온 과목이긴 한데, 그러나 그 발단이 개 같았어도 학문적 필요성은 충분히 있는 과목이야. 그치? 어, 우리도 알듯이 그 유럽이나 북미를 보면은 어, 나프타니, 뭐 이윤이 해가지고 그 동네 애들끼리는 굉장히 으쌰으쌰 뭐 뭉쳐가지고 멀리 있는 애들하고 잘 싸우자 이런 분위기가 딱 드러나 있어. 근데 이 동아시아의 세계 강국, 즉 한중일은 중국, 뭐 일본 이 위, 중국 삼 위, 뭐 우리나라 십 위권의 강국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뭉칠 생각은 안 하고 죽어라 잡아먹으려고만 해, 서로를. 물론은 그렇게 바, 잡아먹으려고 하면서 경쟁을 통해서 발전한 점은 분명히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극동아시아는 희한할 정도로 국가 간의 협력보다는 싸움이 많이 일어나는 지역이야. 근데 이게 웃긴 게 보면은 얘들아, 다른 나라 유럽도 세계대전 하면서 징그럽게 싸웠어. 그런데도 걔네들 지금 분명히 이유로 뭉쳐 살고 있잖아. 미국하고 멕시코, 우리가 아메리카 역사를 잘 배울 기회가 없어서 그렇지만 미국하고 멕시코가 서로 얼마나 싸우는 나라인데, 응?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동아시아라는 지역이 아무래도 좀 특이하고, 그런 점에서 이 동아시아 세계가 서로 이해하고 서로 함께 손잡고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과-, 어, 것을 바라면서 이런 과목이 개설되기도 했었어. 아, 그 이제 한중일은 뭐, 아, 뭐 그렇다고 한중일이 뭐 맨날 치고받고 싸운다고 해도 맨날 뭐 중동이나 뭐, 뭐 그런 뭐 발칸반도 이런 데처럼 뭐 맨날 전쟁하고 이런 지역은 아니거든. 근데 이제 국민정, 악감정 이런 거는 잔뜩 붙어 있잖아, 그치? 에, 그런 분열과 다툼을 멈추고 함께 상생하는, 상생하는 과정을 이끌어내는 학문인데 이게. 근데 또 적, 적과 친하게 지내려면, 아니지, 적이라는 표현도 좀 그렇지. 음, 주변 국가와 친하게 지내려면 그들 보고 우리한테 맞추라고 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그들이 왜 저러는지를 이해하기도 해야 돼. 그런 과정에서 동아시아사는 각국의 어떤 발전도 한, 당연히 보고, 그 과정에서 동아시아 전체를 아우르는 어떤 사상이나 뭐 불교가 됐건 유교가 됐건 또는 뭐 전쟁, 뭐 사건, 뭐 임진왜란 뭐 이런 걸 중심으로 우리 한중일과 또 베트남까지 껴서 이렇게 어떻게 엮여 있는지에 대해서 보는 거야. 즉 각국사와 관계사를 아우르는 학문이야.
자, 그럼 잡소리는 여기까지 하고 본론으로 후딱 들어가서, 자, 일단 어, 일 단원 자연환경과 생업부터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연환경과 생업과 함께 이 단원이었던 신석기 문화는 합쳐서 한 문제가 나와. 어, 학교 시험 말고 수능. 어, 이걸로 한 문제 내면 뭐 중간고사 세 문제 보고 끝낼 거 아니잖아, 그치? 자, 그러나 아무래도 자연환경이나 생업보다는 어, 뭐 이제 이 물론 이 단원도 모의고사에서가 모의고사에서 나온 적은 있어. 그런데 이제 평가원에서는 아직까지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았어. 평가원은 계속해서 신석기 아니면 청동기 문화를 내고 있어. 선사문화 중에서도 신석기를 위주로 내고 있는데, 근데 항상 시험은 뒤통수가 기본이고 이천십팔 년 수능 같은 경우는 대놓고 뒤통수를 치겠다고 평가원이 이미 공표를 한 만큼 우리는 뒤통수를 대비해서 여기도 한 번씩 꼭 보고 지나가도록 하자. 자, 근데 자연환경과 생업에 대해서 한번 보는데, 야, 내가 진짜 근데 여기 심지어 내가 오죽하면 저기 학습지도 안 만들었잖아 여기. 아, 엔, 진짜 안 낼 것 같긴 하거든. 어, 그래도 우리 오리엔테이션 때 했던 내가 너희 나눠줬던 그 지도 있지? 응? 지도랑 도시. 음, 그거 옆에 펴놓고 지명 이름 모르는 거 보면, 어, 모르는 거 나오면 보면서 좀 짜, 쫓아오면 될 것 같아. 자, 보자. 동아시아 학습의 중요성. 내가 지금까지 했던 얘기야. 어, 내가 지금까지 했던 얘기야. 잘 봐. 그냥 보면 돼. 국가 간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지리적으로 인접한 국가들이 지역별 협력체를 구성하여 경쟁력을 강화하는데, 아세안도 있고 아펙은 크다. 지역별이 아니야. 나프타 있고 이유 있는데 우리나라는 왜 없는가, 그런 거. 세계가 지역적 협력과 통합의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속에서 왜 한국을 둘러싼 동아시아 한중일에서는 이런 게 없는가. 이런 게 있으면 정말 큰 역할을 할 텐데 말이야. 그런 게 없는 거에 대해서 좀 아쉽다, 이런 얘기야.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동아시아사는 뭐 지역적으로 중국, 한반도, 일본, 베트남, 뭐 만주, 몽골, 티베트 등지를 가리키는데 다 필요 없고 한중일 플러스 베트남인 거야. 만주, 몽골 뭐 이런 거 그냥 웬만해서 안 나와. 자, 지리적으로 가깝고 육지와 바다를 통해 긴밀히 교류해왔고 한자, 불교, 유교, 율령 등 공통의 문화유산을 가지고 있다. 뭐 한반도 통일전쟁, 몽골 침략, 임진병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임진왜란 그거. 자, 강제 개항, 뭐 이십 세기 뭐 일본의 대동아 공영이지 연병이자는 그거. 자, 그런 식으로 자 그렇게 보면서 협력의 지역 공동체를 건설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문제는 뭐냐? 과거 갈등의 기억으로 인해서 역사 분쟁, 영토 분쟁 등 여러 가지 충돌이 발생하고 있고 뭐 그런 뭐 어쩌고 저쩌고 서로, 자 봐봐, 서로에 대한 이해와 진정한 이해를 바탕으로 신뢰를 쌓고 대화 타협을 통해 갈등을 해결하고 평화 공존을 모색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과목을 만들었다. 이렇게 지금까지 설명하고 있는 거야. 그치? 자, 그럼 됐고, 자, 이, 이걸 내진 않겠지 설마. 어, 이걸 내진 않겠지. 이거 내면 정말 욕해도 될 것 같아. 자, 동아시아의 자연환경과 생업부터 한번 제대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우선 동아시아의 지리와 기후 한번 보자. 이거 우리 배웠지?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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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래? 왜? 자, 봐봐. 서쪽에 고원 있고 북쪽에 고원이 있다. 반대로 남쪽과 동쪽에는 지형이 낮음으로 동쪽 유역. 자, 요쪽에 이거 빨간색으로 해볼까? 요쪽에는 평야가 발달한다. 자, 그거 어디 나와 있는지 볼까? 자, 동아시아의 서쪽은 높은 히말라야 산맥이 위치하면서 거대한 산맥들이 사방으로 뻗어나가지. 그래서 동쪽에서는 큰 강이 발달하고 그 주변에는 평원이 형성되어 있다. 평원이 형성되면 강 주변의 평원에서는 뭐라 했어? 그렇지, 농사를 짓겠지. 자, 농사를 지을 거고. 자, 뭐 한반도도 대충 보면 되고, 동아시아, 뭐 일본 열도 이런 것도 그냥 교과서 읽으면서 쫓아오면 돼. 뭐 여기도 큰 의미 없어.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것은 뭐다? 서고 동저. 오케이, 서고 동저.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 자, 여기서부터는 조금 중요해. 나오면 여기서 나오겠지. 어, 나오면 여기서 나온다. 자, 한번 같이 보자. 자, 우선 음, 요, 요, 요 오른쪽 그림부터 보자. 오른쪽 그림 잘 봐, 얘들아. 여기 뭐라고 나와있어? 사백 밀리미터. 여기 뭐라고 나와있어? 팔백 밀리미터라고 나와있지. 요 선을 잘 봐, 선. 대충 그려볼까 한번? 이게 사백 밀리미터 선이냐? 어, 실수. 다시. 아이씨, 나도 눈이, 눈이 침침하다, 야. 자, 사백 밀리미터 선이 요렇게래. 보여? 요게 사백 밀리미터 선이야. 그러면 빨간색으로 팔백 밀리미터 선도 한번 그어보자. 자, 요게 팔백 밀리미터 선이지. 그치? 자, 사백과 팔백이 가장 중요해. 봐봐. 여기 사각형 한번 보면서 쫓아와. 자, 뭐라고 돼 있어? 주요 사용. 보통 연 강수량 사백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농경과 유목이 나뉘고, 또 연강수량 팔백을 기준으로 뭐와 뭐가 나뉜다? 밭농사와 논농사가 갈린다. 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과목은 뭐지? 자연환경과 농경이야, 농경. 단어는. 자, 연평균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풍부한 지역의 평원에서는 농경이 이루어졌다. 자, 그 중에 자, 잘 봐, 잘 봐. 자, 화중, 화남지방과 어디겠어? 자, 초록색으로 표시하면서 쫓아와라. 자, 화중, 화남, 그치? 그 다음에 산동반도, 해안가, 한반도의 중남부, 여기 안, 어, 없는데 그냥 한반도라고 쳐보자. 여기 뭐 한반도 좀 되겠지. 그 다음에 일본의 남부, 뭐 여기 어디쯤 되겠지. 그 다음에 베트남 전역에서는 뭐가 이루어졌다? 논농사와 뭐가 이루어졌어? 이모작. 이모작이 뭐야? 같은 경작지의 두 종류의 농작물, 즉 뭐 여름에는 쌀농사 짓고 겨울에는 보리농사 짓고 이런 거. 이모작이 이루어졌다. 특히, 특히, 특히는 뭘로 하고 검정색으로 해볼까? 중국 남부, 일본 남부, 그 다음에 베트남에서는 뭐가 가능했다? 벼의 이기작, 즉 여름에 벼농사 짓고 겨울에도 벼농사 짓는. 그래서 생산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겠지. 자, 그런데 이보다 북쪽에 있는 화북. 자, 이번, 이번 동그라미는 뭘로 해볼까? 빨간색으로 해볼게. 화북은 어디겠어? 여기 화북. 화북과 또 어디? 만주. 여기가 만주지, 만주. 그 다음에 한반도 북부. 이쪽에서 뭐가 이루어졌다? 밭농사가 이루어졌다. 자, 그 다음에 농경민족은 경작할 토지와 비를 내려주는 하늘에 많은 관심을 두었는데 벼농사의 경우에는 물관리가 엄청나게 중요하다 그랬지. 어?
벼농사가 물 관리 중요해 안 중요해? 야, 농사 지으려면 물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그렇잖아. 물 엄청 필요하잖아. 근데 물을 들여오는 게 혼자서 삽 들고 강에서부터 내 네 밭 있는 데까지 뭐 혼자서 삽 들고 파면 그게 파지냐? 막 강 옆에 있으면 삽을 들고 팔 이유조차 없겠지. 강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물 끌어야 하는데 혼자 삽질하면 그게 되냐고. 안 되잖아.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인원이 삽질해야 되는데 그런 공동 노동의 필요성에서는 누가 있어야 돼? 지휘자가 있어야 되잖아. 즉 권력의 필요성이 있어야 되고 권력의 집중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보자, 볼까? 자, 치수 사업을 위해서 대규모의 공동 노동이 필요했는데 농경민족은 높은 생산력을 바탕으로 많은 인구가 모여 사는 정착 생활을 하였다. 자, 봐봐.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자, 아, 일단 여기부터 보자. 그래서 이 과정에서 권력이 집중되고 강화되면서 국가가 형성되었는데, 얘들아, 농사 지을 때 인원 많이 필요해 안 필요해? 존나 필요하지. 인원 생기면 생기는 대로 그거 다 노동력이잖아. 노동력이 많아지면 농, 농업 생산력이 오르니 안 오르니? 그렇지, 오르지. 그래서 높은 생산력을 바탕으로 많은 인구가 모여 사는, 즉 많은 인구가 있어야 높은 생산력이 나오니까 이게 무한루프 반복되면서 계속해서 애를 까고 애를 낳고 애를 낳고 열심히 분가분가 애 낳고 분가분가 애 낳고 분가분가 애 낳고 열심히 그 애 낳은 애들끼리 농사짓고 어, 밥 먹어서 또 분가분가 밥, 농사짓고 밥 먹어서 또 분가분가 이런 식으로 생산력을 바탕으로 많은 인구가 모여 사는 정착생활을 하게 된다고. 오케이? 그 많은 인구들이 또 같이 가서 삽질해서 노동도 하고, 오케이? 그러면서 농사짓고 그 과정에서 잉여 생산물이 등장하고 잉여 생산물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뭐가 된다? 그렇지, 권력이 생기고 권력이 집중되고 그것이 강화되면서 국가가 국가가 형성된다. 자, 그럼 반대로 농경 말고 유목을 한번 가봅시다. 농경 말고. 자, 유목에서는 농경이 안 되는, 즉 강수량 사백 미터, 아, 사백 밀리리터 이하의 유목 지역의 생활을 보자고. 자, 강수량이 매우 적고 기온이 낮을 뿐만 아니라 산지 지형으로 토지가 척박하여 농경에 불리하다. 그지? 이래서 농경이 안 된대. 그래서 목축을 주로 했는데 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자, 계절의 변화. 왜냐면 여름에는 풀이 잘 나오니까 가축이 먹을 게 있어. 그렇잖아. 근데 가축이 먹을 게 없어지는 겨울에는 어디에 있어? 그렇지, 여름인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서 생활터전을 옮기는 유목 생활을 하게 되었다. 자, 근데 유목민족의 경제적 자원은 가축이었기 때문에 가축의 먹인 풀과 물을 다 지금까지 쭉 설명했어. 자, 그런데 얘네는 야, 가축 먹이는데 왜 양 백 마리 먹이나 양 천 마리 먹이나 개 한, 뭐 개 몇 마리랑 사람 하나 있으면 충분한 거 아니야? 백 마리건 천 마리건? 뭐 농민들처럼 이렇게 뭐 농사처럼 뭐 이렇게 노동력이 엄청나게 필요한 게 아니잖아, 유목은. 그치? 그리고 뭐 농사처럼 뭐, 뭐 물건이 많이 나오겠어? 가축 자체가 다 재산이야. 가축 자체가 다 재산이면 그거를 뭐 쉽게 잡아먹을 수 있겠냐고. 안 될 거 아니야. 생산성이 굉장히 낮단 말이야. 생산성이. 그렇기 때문에 인구수를 늘리는 것이 한계가 있었어. 그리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 인구가 많으면 좋을까 적으면 좋을까? 그렇지. 소단위로 그냥 후딱 짐 싸서 이렇게 이동하려면은 소단위인 게 훨씬 좋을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생활을 한다? 부족별로 흩어져 생활을 한다. 그렇지?
자, 근데 가축 뭐 유목을 한다고 가정해보자. 야, 고기는 뭐 양고기 잡아서 먹고, 뭐 젖은 뭐 우유는 뭐 젖 짜서 먹는다고 치면, 뭐 채소랑 곡식은 어떻게 먹을 거야? 여기 농사 안 된다 그랬잖아. 그치? 그러면 곡식, 채소와 같은 부족한 생필품은 즉 뭐를 가지고 농경지역과 교역을 하면서 얻어야 될 텐데, 이게 또 교역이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겠지. 그치? 그러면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두들겨 패서 뺏어야 돼. 어, 좋은 말로 했는데 안 줘. 그러면 좋은 말로 하면 돼, 안 돼? 그렇지. 몽둥이로 두들겨 패야 되잖아. 근데 아까 말했지. 자, 유목 생활은 어떤 생활이다? 부족별로 흩어져 사는 소단위 생활이다. 근데 쳐들어가려면 소단위가 되니 안 되니? 그래서 가끔 대단위로 뭉쳐갖고 쌈박질을 해야 돼. 자, 이럴 경우 유목민족은 주변 부족과 단결해서 어떤 큰 집단을 이루고 존내게 쳐들어가서 약탈을 했다. 자, 근데 맨날 가축 타고 다니고 또 멀리 이동해야 되고 그러는데 걸어가겠냐 그걸? 그치, 뭘 타고 가겠지? 그런 과정에서 뛰어난 기마 능력을 갖추었고, 그런 것은 즉 가축을 모는 기술은 전투 능력으로 발휘되었다. 그치? 자, 한편 유목민과 농경민 사이에는 서로를 비난하는 의식이 생겨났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보면 돼. 자, 정리를 해보자. 자, 연 강수량 사백 밀리미터, 팔백 밀리미터를 기준으로 사백 밀리미터 이하는 유목, 그치? 사백 밀리미터에서 팔백 밀리미터까지는 농경, 농경은 농경인데 어떤 농경? 밭농사. 팔백 밀리미터 이상은 뭐야? 농경은 농경인데 어떤 농경? 벼농사. 그렇지. 근데 농경 세계의 특징은 물을 다스리는 치수 때문에 대단히 노동력이 필요하게 되고, 그것은 다시 말해서 권력의 필요성. 또 잉여 생산물이 등장하면서 그거를 분배하는 과정에서 권력이 집중돼. 그 권력의 필요성과 집중에 의해서 곧 국가가 생기게 된다. 그렇지. 자, 유목 세계의 특징은 뭐야? 가축 중심의 생활이기 때문에 이동을 해야 돼. 근데 이동을 하다 보니까 큰 무리보다는 소단위로 사는 게 더 편해서 부족 생활을 하게 되고, 뭐가 자꾸 부족하고 잉여 생산물이 잘 안 남다 보니까 열심히 분가분가해서 애를 깔 수가 있어 없어? 없어. 그러니까 부족을 키우는 게 좀 힘들어. 그리고 또 모자란 거, 곡식이나 채소 같은 모자란 건 농경 쪽하고 교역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면은 어떻게? 잘 안 되면 쳐들어간다. 근데 쳐들어가려면 소단위면 돼, 안 돼? 그치? 그러니까 부족과 부족들이 모여서 대단위로 이렇게 하고, 또 맨날 말 타고 다니던 놈들과 농경 애들보다 싸움 잘해 못해? 그렇지. 존나 잘한다. 자, 그렇게 정리하면은 여기 교과서 여기까지는 끝날 것 같아. 자, 자, 그 다음에 얘들아 교과서를 이십이 쪽인가? 교과서가 몇 쪽이지 이게? 잠깐만. 아, 교과 이십오 쪽. 이십오 쪽에 이, 이거 딴 거 필요 없고 이십오 쪽 여기 하면서 보자. 여기 하면서 이 단원에서 하면서 봐야 될 것 같아. 자, 얘들아 벼농사가 교류, 교류가 되는, 벼농사가 넘어가는 과정은 좀 알아둬야 돼. 왜냐면 이게 평가원에서 한번 등장을 했거든. 자, 벼농사의 시작은 어딜까? 벼농사의 시작. 자, 잘 봐. 양쯔강 유역에서 시작했어. 그리고 산동반도를 꼈어. 동아시아 한반도로 넘어갔어. 일본을 찍었어. 자, 잘 봐봐. 근데 얘들아.
자, 전래된 뭐 양쯔강 연안 경로를 위해 양쯔강 유역의 벼농사와 한반도와 일본에까지 전해졌다고 하는데 전해졌다고 하는데 얘들아 잘 봐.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이게 우리나라에서 시험 문제를 내잖아. 일본 학계에서 시험 문제 내는 거 아니잖아. 그치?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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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파됐다고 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여기서 이렇게 전파됐다고 보지 않아. 무조건 일본의 벼농사는 누가 전파했다고 본다고? 우리나라에서는? 한반도에서 전파했다고 보는 거야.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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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 얘들아. 자, 첫 번째 양쯔강에서 어디로? 산동반도로. 산동반도에서 어디로? 한반도로. 한반도에서 다시 어디로? 일본의 규슈 지역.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이번 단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신석기하고 청동기 등 선사문화의 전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고생했어요. 안녕.